자기야, 나 봐요. 자기야, 나 봐봐. 자기야, 자기야, 왜 그래요? 응? 왜 내가, 내가, 왜 자꾸 내가 하지 말란 걸 계속해요? 응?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들어? 응? 내가 옷도 음, 조신하게 입고 주변 남자들은 쳐다도 보지 말라니까. 그냥 쳐다도 보지 마. 응? 왜 자꾸 내 말을 안 듣는 거예요? 응? 왜 자꾸 내 말 안 들어? 자기야, 자기 내 거잖아. 응? 내 거잖아, 자기는. 자기야, 내 왜 자꾸, 왜 자꾸만 내 말 안 듣는 거야? 내가 어려움 부탁했어요? 그냥 내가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하라는 거 하고 그냥 내 말 잘 들어주면 좋겠는데 어려워요? 응? 어려워? 왜 맨날 안 지켜? 왜? 왜 맨날, 응? 왜 맨날 안 지키냐고. 자기야, 안 되겠다. 자기 이렇게 내 말 안 듣는 게 한두 번만 이러는 게 아니잖아. 응? 저번에도 나만 봐달라고 했는데 웬 이상한 남자애랑 같이 희해덕거리면서 웃고 있더라.
응? 이상한 다른 애랑 같이 장난치면서 자기가 활짝 웃고 있더라니까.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안 되겠어. 자기야, 우리 자기 당분간 나랑만 있어야겠다. <laughs> 응? 왜? 싫다 해도 어쩔 수 없는데. 자기가 자꾸 내 옆에 안 있어주니까 내가 자기를 내 옆에 묶어둬야지. 안 그래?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었으면 얼마나 좋아. 응? <laughs> 자기가 평소에 밥도 영양분 맞춰서 못 챙겨 먹으니까 내가 삼시세끼 다 챙겨줄게. 어때? 음, 안 돼. 아까도 말했지만 거절을 못해. 우리 자기는 나와의 약속을 너무 많이 어겨서, 음, 자기는 그냥 얌전히 있어. 내가 밥도 챙겨주고 식혜도 주고 듬뿍 애정도 줘야지. <laughs> 듣기만 해도 상상만 해도 너무 좋다. 그치? 응? 안 그래? 왜? 하루 종일 내 옆에 있으라니까. 다른 일 걱정하지 마. 응, 걱정하지 마. 내가 돈도 벌고, 내가 요리도 하고, 청소도 하고, 집안일 다 할 거야. 자긴 내 옆에 꼭 붙어 있으면 돼. <laughs> 왜? 저번에 말했잖아. 너 내 말 안 들으면 그만한 책임은 따를 거라고. 그 책임. 왜? 좋지 않아요? 넌 지금 자기랑 그러고 있을 것만 생각하면은 벌써부터 신나. 지금도 너무 기쁜데. 응? 이리 와. 어디 도망가. 음, 얌전히 있어요. 더 큰, 더 큰 책임이 따르기 전에 자기가 그냥 나한테 묶여 있는 걸로 여기서 다 하자고. 나 자기 아픈 것도 보기 힘들어. 자기 힘든 것도 보기 힘들고. 그니까 우리 둘 다 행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자. 응? <laughs> 음, 괜찮아요. 음, 내가 다 책임지면 되지. 내가 다 책임지면 되지. 나 돈도 어느 정도 벌리고 집안일도 좋아하고 자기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은 있는데 내 옆에 자기만 있으면 돼. 자기가 내 옆에 얌전히, 아주 얌전히 나랑 같이 사랑만 하면 돼요. 나랑 같이 사랑만 하면 돼. 걱정하지 마요. <laughs> 이리 와요. 자기가, 음? 이리 와. 음? 자기가 싫어서 그렇게 거절하면은 내가 더 힘을 줄 수밖에 없잖아. 응? 얌전히 있어요. 우리 사랑하는 사이잖아. 응?
나도 자기 좋아하고 자기도 나 좋아하잖아요. 아니에요? 얌전히 있어요. 안 아프게 묶어줄게. 우리 자기, 음, 이렇게 얌전히 내 옆에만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음, 여기서 말 잘 들으면 음, 밖에 산책 정도는 나가자. 또 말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이 아예 못 움직이게 묶어놔야겠지. 여기에서도 또 내 말 안 듣고 밥 안 먹고 뭐 그러면 나 너무 서운해질 수도 있고 그럼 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잖아. 그니까 얌전히 내 말 들어요. 응? <laughs> 자기 다 사랑하니까 이러는 거지. 자기를 사랑하니까. 아구 예뻐. <laughs> 아구 예뻐. 진짜 우리 자기는 너무 예뻐. 내 말만 잘 들으면. 아가 진짜 너무 귀여워. 음, 이거 풀어주는 건 글쎄, 그냥 내 말 잘 들으면 그때 풀어줄게요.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어야 해. 막 도망치려고 이거 풀으려고 뭐 그러지 말고. 자기도 나 좋아해서 만나잖아. 응? 이런 모습도 사랑해줘. 난 자기가 내 말 안 들어도 이렇게나 사랑하는데 자기를 책임질 만큼. 그러니까 얌전히 내 말 잘 들어야 돼.
그, 분리하지 마요. 더 세게, 더 세게 쪼그리는 수가 있어요. 응? 내 말만 잘 들으면 돼요. 아, 그 이쁘다. 자긴 진짜 내 말 잘 들어야 이뻐. 아, 물론 안 들을 때도 이뻐 보여. 그래서 문제야. 내 말 안 들어도 이뻐. 그니까 내가 내가 자기를 놓을 수가 없는데. 그래서 내가 자기를 놓을 수가 없지. 자기랑 평생 함께 살고 싶어. 내가 책임질 테니까. 응. 어... 그래도 햇빛이 아예 안 들어오지는 않은 그런 방이니까 답답한 건 좀 없죠. 있어도 소용없어요. 답답해 하면은 내 말 잘 들어야지. 음, 진짜 귀엽다. 우리 자기 완전히 내 거잖아. 지금 완전히 <laughs> 완전히 내게 돼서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이뻐. 자기야, 내가 많이 사랑해줄게. <laughs> 내가 자기 다 책임져주고 사랑도 엄청 엄청 많이 줄 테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요. 음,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그냥 얌전히 내 사랑 받아요. 음, 갑자기 내 사랑도 안 받으면은 나 진짜 <laughs> 슬퍼질지도 모르는데 받아줄 거죠? <laughs> 슬퍼지면 글쎄, 슬퍼지면 어떻게 될까?
<laughs> 나도 잘 모르겠네. 그니까 굳이 그런 모습까지 안 보게 자기가 내 말 잘 들어야겠죠? <laughs> 자기야, 하, 이렇게 나한테 얌전히 있는 자기 보니까 너무 이뻐. 이리 와요. 안 되겠어, 이리 와.